네, 안녕하십니까. 체대장, 봉대장.
중대장입니다.
자, 오늘 영광의 동국대 합격자 어때요, 기분이?
아, 지금 너무 기분 좋습니다. 합격하게 돼서.
<laughs> 소개 먼저
자기소개.
아, 안녕하십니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성결대학교 이 학년으로 지금 재학 중이고 이번에 삼 반수로 동국대 올만에서 붙게 된 김은혁이라고 합니다.
음. 음. 야, 그러면 성결대 지금 이 년째 다니고 있다가 그럼 성결대 첫 해도 동국대를 도전을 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아, 맞습니다. 작년에도 도전을 했었는데 안타깝게 예비 일 번으로
음.
아, 예비 일 번.
아, 예비 일 번, 우리는
떨어지게 되어서
아, 그래서 이번에 커텔,
작년에 그러면 우리가 인터뷰 했지 않나?
인터뷰 안 했습니다.
음, 그 일 번 어떻게 될까 했던
아, 그때 일 번이라, 저, 아, 맞아.
네.
그 친구가 은혁이었구나.
음.
음,
야, 그 트라우마를 극복하고 당당하게.
음. 억울해서 한 번 더 한 거야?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아, 이번에 장학금 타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장학금 나오길 기대해야 되겠다.
작년에 몇 점이었고 이번에 몇 점이었어요?
작년에 총점 기준으로 구백구십사 점 공이 점이었고,
음.
사 점
구백구십사 점 공이 점.
네.
몇 점 차이로 떨어졌어요?
제가 알기로는 영 점 영팔 점 차이인 걸로 알-, 알고 있습니다.
영 점 영팔 점. 중량 달리기로 따지면 영 점 영일, 영 점 영이.
영 점 영일이 초. 네, 그 정도 차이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 정도 차이였고. 그 다음에 올해는
올해는 구백구십구 점 이팔 점으로 합격을 하게 되었습니다.
구백구십구 점 이팔 점, 거의 만점이네.
맞습니다.
구백구십이, 구 점 이팔이 어떻게 나올 수가, 내신이 어떻게 되길래?
구 점 이팔. 음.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는 일 점 구? 일 점 구 정도인 걸로
음,
내신이 엄청 좋았네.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럼 실기도 올만이고.
공부를 원래 열심히 맞습니다.
음, 음.
야, 장학금 받겠다. 응.
아, 그러니까 동국대가 과목이 국수영사과 중에 여덟 과목인가?
음.
사 년이?
그 매 시험마다 가장 잘 본 과목을 뽑아서 평균을 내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제일 잘 본 거 여덟 개? 음,
근데 왜 이렇게 힘든 길을 택했어요?
원래 수시로 가면 훨씬 더 좋은 학교에 갈 수 있었는데 그때 제가 고이 이 학기 때 겨울방학 때 이제 담임 선생님이랑 상담을 했는데 어, 모의고사 점수로 모의고사 등급으로 이제 대학교를 가면 그때 기준으로 뭐 연대 고대를 쓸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음, 음,
내신 너무 좋아서, 음,
네, 그래서 근데 모의고사가 더 좋았어서 그래서 정시로 해봐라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 말 듣고 정시로 틀었다가 이제 망하게 돼서
음, 음, 음,
오,
이제 정시로 성결대를 가게 되었습니다.
음.
음, 정시로 성결대를 갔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나는 궁금한 게 같은 체교과잖아.
네.
동국대도 체교과, 성결대도 체교과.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내신도 좋았고 그 해에는 망했다고 하더라도 수능을 한번 더 봤을, 더 보는 선택을 했었을 수도 있는데 하필이면 사실 동국대 실기 끝판왕인데 거기서 실기, 그러니까 올해도 그럼 올만한 거죠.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올해 올만했습니다.
사만.
네,
음, 네 개의 만점을 맞는 이 굉장히 힘든 선택을 했는데 어, 어, 다시 돌아간다면 이, 이런 선택을 또 할지 아니면은, 어, 수능을 보거나 정시로 해본다거나 뭐 어, 어떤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만약에?
맞습니다. 제가 만약에 현역으로 다시 돌아간다면 수시를 버리지 않고 삼 학년 때 계속 챙겨서 더 좋은 체교를 가거나 더 좋은 학교를 갔을 것 같고, 만약에 체교를 가지 못한다 했으면 반수를 해서, 아니, 재수를 해서 정시로 학교를 갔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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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면 그 사범대에 확실한 목표가 있고 교사를 꿈꾸는 상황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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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음, 그렇구나.
그럼 최초 운동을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최초 운동은 제가 성결대 학교 정시를 들어가기 위해서 수능을 보고 처음 이제 입시를 시작해서 십일월 말에 시작했던, 네, 고삼 십일월 말에.
고삼 십일월 말. 그때는 되게 늦었던 시기였고 운동을 잘하지는 못했겠네요, 그때는.
네, 좀 많이 네, 맞습니다.
음.
그때 근데 원래 약간 저도 태권도를 했었어서
음,
음.
한 십, 십 년 넘게 했었거든요.
음,
음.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기본적인 신경이 있었어서
음.
음.
네, 그래서
그럼 완전 선수 생활을 했던 거예요?
그러면,
태권도는?
아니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엄청 좋아했던.
음. 이게 태권도랑 또 연관성이 있나?
음. 또 태권도 애들이 보통 운동 잘해요.
이게, 이게 그렇죠. 그리고 순발력도 좋고 가볍고 동국대랑 약간 상관관계가 좀 있어 보이긴 하네요.
예. 예. 음, 음. 유연성 괜찮고, 태권도 한 친구들.
음.
음.
관절 괜찮아요?
관절, 아, 괜찮습니다.
우리도 그 삼수해서 삼 년째 될 때는 진짜 좀 힘들잖아요.
아직까지는 괜찮습니다. 네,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음.
맞습니다.
약도 좀 털어먹고 했어야 될 건데.
맞습니다. 저도 무릎이 좀 아파가지고
음.
음.
근데 발열크림 바르고 막 이렇게 하니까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음. 올해 그러면 삼반수를 할 때, 그 지금 나이도 사실은 이제, 어, 스물두 살이잖아, 그러면.
네, 이제 스물두 살 되고.
두 살이 되니까.
네,
그럼 이제 약간은 민첩성 같은 게 조금 떨어지기 시작하는 시기인데, 중량 달리기 좀 안 힘들었어요.
네. 아니, 저는 오히려 약간 민첩성이나 이런 부분은 좀 자신이
음. 음.
음.
있었던 편이었었기 때문에 네.
아, 태권도를 했던 그것 때문에.
오히려 약간 근력 같은 부분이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서 저는 헬스 같은 걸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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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우리 은혁군도 배근력이 약점이 있었어요? 음.
작년까지는 살짝 약점이 있었는데 올해 들어오면서는 제가 따로 헬스도 많이 했고 하다 보니까 배근력에서는 문제가 없었는데 제멀에서 오히려 조금 문제가 생겼었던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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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처음 기록이랑 올해, 올해 수시반 시작할 때 첫 기록이랑 마지막 기록이랑 얼마나 좀 극적인 변화가 있었는지.
음, 아, 올해 사실 시작할 때는 한 이백팔십구로 시작을 했었고 운동하면서 한 삼백십까지는 늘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러면 최고 기록이 그 정도?
네, 삼백십 언저리였.
그 다음에 실기장에서는,
실기장에서 제가 쥐가 나가지고
예.
음.
삼백일밖에 못.
뭐 하다가 죽어났어요? 유연성 하다가?
아니, 그 제멀 뛰기 전에 서전트 점프를 몇 번 하는데 근데 너무 몸이 잘 풀려서 하다가
음. 음.
음.
종아리에 쥐가 났어요. 서전트 점프를 하다가.
음, 아, 긴장감 때문에 그랬나?
아니, 뭔가 너무 조금 좀 흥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네, 제멀 뛰기 전에 몸을 몸이 너무 가볍다 보니까 약간 흥분을 주체 못해서 너무 늦게 뛰어서 쥐가 났던 것 같아요.
이유가 뭐예요? 너무 흥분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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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이게 한 두 번, 그 예비 일 번 되고 나면 다시 한 번 더 해야겠다라는 결심을 가지게 됐던 뭐 계기가 있었어야 될 텐데 제일 어떤 부분이 딱 제일 결정적인 이유였어요?
음, 음, 음. 제가 학교에서 중간고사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그 인스타로 이렇게 릴스를 보다가 준영이 형 릴스가 그 이백만 조회수 그게
음. 백, 그, 백, 백만 뷰. 음.
음.
떴는데 그걸 보다가 살짝 막 마음이 조금 너무 불편하고 좀 네, 네 여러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때 이제 선생님한테 연락을 드려서
음, 샘도 나고, 부럽기도 하고, 음, 음, 음,
음.
저 한번 다시 가보고 싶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실기장에서 올만을 딱 받고 나오면서 옷을 주섬주섬 주워 담고 딱 돌아 나오는 순간에 누가 제일 생각났어요?
네. 그때는 사실 부모님이 좀 생각이 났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역시 오랜 기간 동안 밀어주신다고.
그래서
네, 잘해야 돼요.
음,
저희도 삼수하고 나니까 지금, 예, 그때 돌이켜보면 진짜 부모님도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음,
그리고 나서 달려나와서 누구한테 가장 먼저 안겼어요?
달려나와서 바로 민우쌤한테 먼저
어.
음.
안겼습니다.
그래요. 우리 은혁군은 이제 입시 경험이 굉장히 풍부하잖아요. 대학 경험도 있었고, 근데 이제 지금 사실 되게 또 수시를 도전하고 있는 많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지금 정시 시즌이기 때문에 정시를 준비하고자 하는 또 뭐 체육교육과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뭐 동국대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혹은 이 학교가 아니더라도 어 이제 실기 끝판왕인 학교를 공략한 선배 입장으로서 우리 후배들, 실기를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좀 조언을 조금, 현실적인 조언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그렇죠. 네, 네, 네. 음, 저는 약간 자기 주도적인 자세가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왜냐면은 저도 이제 실기하면서 제 영상을 많이 계속 보면서 뭐가 잘못됐고 이제 잘 뛰는 사람들은 어떤 것 때문에 잘 뛰는지, 그리고 저는 어떤 것 때문에 기록이 안 나오는지 이런 걸 계속 분석하면서 공부를 했었기 때문에 그거를 그런 거에 대해서 자꾸 강사님들한테 물어보고 이제 본인이 찾아보면서 이렇게 연구하고 하는 그런 자세가 좀 제일 도움이 되지 않나 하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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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좀, 좀 아까 인터뷰했던 우리 태호 군은 고삼이어서 그런지 시키는 대로만 잘하면 된다라고 얘기했고, 우리 은혁 군은 대학생활도 좀 했고, 그래서 메타인지나 이런 것들이 좋아서 그런지, 어, 연구하고 스스로 관리하고 노력하는 그런 태도가 되게 중요하다.
음.
조금 상반된 이야기이긴 한데 되게 둘 다 중요한 것 같기는 해요.
자, 이제 새롭게 또 시작할 학교에서 또 끝까지 또 무슨 어려움이 있더라도 세 번 딛고 일어섰던 것처럼 또 열심히 또 끝까지 승승장구하시길 바랍니다.
네. 네, 두 번의 교, 그 경험을 바탕으로 되게 좋은 선생님이 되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체대장, 중대장.
중대장이었습니다.